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코인은 자, 온도파이낸스입니다. 자, 이 온도파이낸스는 최근에 큰 폭으로 하락했다가 급반등이 나온 뒤에 현재는 횡보 중에 있습니다. 자, 이 말은 가격이 큰 변동 없이 이 한정된 범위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지금 비트코인 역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고 온도파이낸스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변동성 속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고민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관세 전쟁을 선포하면서 코인 시장도 지금 급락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하루 만에 이 관세 유예가 발표되면서 다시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자, 이처럼 시장이 빠르게 요동치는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락이 반복되는 시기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자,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자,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의 급격한 가격 변동은 일시적 현상이고요. 자, 쉽게 말해서 세력들이 이 개인 투자자들, 개미들을 흔들어 털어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급등 전에 나타나는 아주 전형적인 패턴이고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상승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가상자산 관련해서 행정명령을 드디어 발동했습니다. 자, 연준에서도 미국 중앙은행에서도 지금 가상자산 투자자를 보호하는 제도를 본격적으로 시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이티에프의 순유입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처럼 시장을 긍정적으로 이끌어갈 강력한 호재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을 수 있어도 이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차트를 통해서 가격 흐름을 분석하면서 이 온도파이낸스가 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선 비트코인 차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이 코인 시장의 기준이 되는 대표적인 코인이죠. 이 온도 파이낸스를 포함해서 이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자, 지난달에 미국의 씨피아이 발표와 함께 소비자 물가지수죠. 자, 미국 국채 금리가 하락하면서 비트코인이 지난달 강하게 상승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비트코인이 이 십만 달러를 넘기면서 강세 흐름을 보였지만 아쉽게도 추가 상승은 하지 못하고 현재 이 박스권에서 횡보하던 중에 자, 여기 이월 삼일 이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인해서 급락이 발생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의 상승 흐름은 아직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지금 이러한 변동성 속에서 중요한 게 뭘까요? 중요한 것은 바로 매수 타이밍을 잘 잡는 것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박스권 상단에 있을 때 이때 매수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고요. 이 저항 구간을 뚫고 지지를 받을 때 이때가 안전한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온도파이낸스 역시 최근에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흐름을 잘 보면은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어내면서 물량을 모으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큰 폭의 하락이 나왔지만 하단 매물대 이 가격이 강하게 지지받는 자리에서 긴 꼬리를 달면서 하락이 멈췄습니다. 그리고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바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자, 이후에 반등이 나왔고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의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앞으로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는데, 자, 여러분 차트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층을 쌓아가면서 상승하거나 하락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매물대 지지저항 구간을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인 투자법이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때 이월 삼일 이 관세 이슈로 엄청난 하락을 했을 때 제가 리플을 우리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 실시간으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요. 자, 이월 삼일 열한 시 삼십이 분에 제 번호로 발송을 드렸고요. 자, 삼백오십구 분께 전송을 드렸었습니다. 자, 리플 코인 매수 추천가와 매수 손절가 함께 정해서 말씀을 드렸고 사유나 익절 신호 공유 예정이라고 보내드렸었어요. 자, 삼천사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까지 매수를 진행했었는데, 자, 이월 삼일 이 당일에 우리 매수가인 삼천사백 원대에서 당일에만 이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수익을 챙겨드렸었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골드만삭스는 지금 이번 코인 시장 하락은 일시적인 조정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망을 했고요. 또 지금 미국의 고용보고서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예상보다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면 이 코인 시장이 박스권의 저항을 뚫고 다시 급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지금의 개미털기가 끝나면 폭발적인 상승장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이 상승장을 미리 준비할 기회가 바로 지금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온도파이낸스 또한 현재 구간에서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매우 중요한데요. 자, 제 영상을 참고하시는 것도 좋지만 영상만으로는 아무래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는 게 늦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소통방 홍보하는 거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돈 안 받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매수, 매도 타점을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셨다가 나가셔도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셔도 전혀 관계가 없어요. 자, 대신에 제가 여러분께 부탁을 드리는 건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요. 자, 실시간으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오이사사 일공오삼 번호로 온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무료 소통방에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문자로 급등을 앞두고 있는 알트코인 정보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유 단가 및 목표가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고 있고, 자, 단기 및 장기 투자 전략 또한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자, 투자에 대한 확신이 내가 좀 부족하다 이러신 분들은 꼭 소통방에 입장 후 대응 전략을 무료로 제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부담 없이 상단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이사사 일공오삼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 온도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자, 이제 시작되는 이천이십오 년 상승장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이천이십사 년에 이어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 가장 주목해야 될 테마가 뭘까요? 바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이 에이아이 코인을 왜 주목해야 될까? 자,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중심에 이 에이아이 연구가 본격적으로 성과를 내기 시작하면서 에이아이 관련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보고 계신 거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수익률 탑 투 섹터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일 위가 에이아이 이천구백 퍼센트 이상이고 이 위가 밈코인으로 이천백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지금 에이아이 코인이 수익률 top 코인이었고요. 특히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이런 에이아이 코인들은 단기간에 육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급등한 사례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을 보면은 에이아이 코인이 이천이십오 년에도 강력한 상승을 유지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는데, 자, 이 이천이십오 년에 이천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에이아이 코인을 발굴했습니다. 자, 세력들이 이미 매집 중인 초대형 에이아이 코인을 발견했고요. 자, 현재 꾸준하게 거래대금이 유입되고 있고 또 상승 추세 진입으로 폭발적인 상승이 예상되는데요. 자, 일 차 목표가를 이천삼백 퍼센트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이사사 일공오삼 번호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을 제가 지금 방송에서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세력들이 일반 투자자의 수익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이걸 방송으로 공개했을 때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득이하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이사사 일공오삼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필수로 눌러주시고 선착순으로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 숫자 일 번 빠르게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되는 이천이십오 년 상승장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